비켜줘요, 비켜줘요. 비켜줘. 비켜줘. 비켜. 바빠. <laughs> 바쁘다고 비키라고. 도사 나가. 아, 비켜. 들어가. 도사 들어가라고. 아니, 미친놈들. <laughs> 비켜. 비켜, 이 미친놈들아. 아, 저 새끼 일부러 저러네. 아, 미친 새끼들. <laughs> 아, 이거는 무빙을 합시다. 미친 새끼들. 아, 뭘 꼈어야, 도적으로. 한 마리 잡으면 되잖아. 아, 웃겨. <laughs> 내가 스커지 할 때 삼 점 오까지는 먹어봤어요. 그래서 나는 사억은 이해를 해. 사억은 이해를 해. 내가 스커지 한 번 잡을 때마다 한 번씩 죽고, 한 번 잡고, 한 번 죽고, 이렇게 해서 삼 점 오까지는 먹어봐가지고. <laughs> 아, 그때는, 그때는 맞아요. 딜 안 걸릴 때. 딜 걸리니까 그래도 삼억은 넘게 먹어. 삼억은 넘게 먹는데, 그래, 지금 체력 올라가면은 딜 안 걸리긴 하지. 지금 체력이 올라가면은 딜이 안 걸리는 게 한 번당 두 번, 두 번씩 잡을 수 있으니까. 모르겠다, 싸우지 마. 아유.
다시, 다시. 아이디를 까먹었어. 미안해요. 얼마 만출. 오케이, 오케이. 이십육 분 시작. 얼마 만출? 아, 내가 해볼게요. 여기서 죽어야 되잖아. 세 번 하고 죽는 거죠? 내가 천만에 시작했으니까 이게 빨리 받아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아, 근데 사억은 안 될 것 같은데. 독충. 내가 빡시게 한번 해볼게요. 이게 한 번당 오백만인데 이게 억까 당하면은 이렇게 빨리 해도 삼 분 정도 억까 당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것 봐, 이렇게 어깨, 억까를 당한다니까? 이럴 때 너무 그 손해가 크지. 독충? 이건 억까도 아니라고? <laughs> 아니, 내가 삼십 분 재볼게. 기다려봐, 다들. 싸우지 말고 기다려봐. 삼십 분만 기다려봐. 독충, 맞죠? 아니, 나 이런 거 걸지 마. 고무 같은 거 걸지 마. 아, 여기 근데 경쟁이 좀 있다. 여기 술사가 좀 많아.
예, 독충 많은 거 알지? 이거 빗자루도 받으라는 거죠? 빗자루도. 지금 몽달이 안 나와있던데? 몽달이 안 나와있어서 이게 채널이 좀 운이 좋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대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사억이 될 것 같은데요? 사 점 오가 될 것 같은데? 해보니까? 내가 지금 사 분째, 삼 분 조금 넘었죠? 삼 분 좀 넘었는데 삼천만. 안 될, 어, 되나? 될 것 같은데? 싸우지 말고 기다려봐. 내가 삼십 분은 재볼게. 지금 사 분 지났으니까 싸우지 말고 몽다 나왔으니까 이제 몽다 받아도 돼요. 기다려봐. 벌써 오 분 지났잖아. 이십오 분만 기다려봐. 싸우지 말고. 아니, 확인해보면 되지, 이렇게. 빗자루. 빗자루 또 왜 이렇게 멀리 있어? 빨리 죽여, 빨리 죽여, 빨리 죽여. 나 그래도 <laughs> 최대한 내가 열심히 해볼게. 이게 정확하게 재려면 내가 최대한 열심히 해볼 테니까.
빗자루. 이게 걷는 시간보다 빗자루 받아서 가는 시간이 더 빠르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빗자루까지 받으시는 것 같아요. 맞죠? 맞죠, 형님? 예, 퀘스트 눌러서 독충 몽달 나오는 것보다 빗자루 받아지는, 아, 그 걸어가는 시간이 더 빠르다. 이거죠? 그래서 다 받으시는 거죠? 형님은 쟨 개꿀이야? 부럽네. <laughs> 나는 주술따가 너무 많아, 지금. 우리 주술따 형님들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. 독충. 아, 여기 아니지. 이게 받아지는 시간만 빠르면은 되겠네. 될 것 같기도 해. 지금 칠 분 결과, 칠 분? 칠 분 지났지? 이십육 분에 시작했으니까. 근데 좀 억가가 심하긴 하네. 빗자루. 그 인사도 좀 한 번씩 해주고. 아, 여기 사냥하는 사람들 들어오면 좀 화가 나는데? 그러니까 사억 정도는 무조건 먹을 수 있다. 이 말씀이시니까 내가 사억을, 아, 근데 빗자루 누가 잡았어. 이게 억까지. 이거 자연재해 맞았는데 어떡해. 자연재해 맞았는데? 일단 십 분에 칠천만. 내가 십 분에 칠천만 먹었거든? 그럼 한 시간이면 칠, 구, 아, 육, 칠이지? 육, 칠.
응. 이거 뭐 십 분에 칠천만이니까. 근데 방금 조금 일 분 정도 까죠. 먹어지는데? 먹어질 것 같은데, 사억? 사억은 넘게 먹어질 것 같은데? 비켜줘요, 비켜줘요. 비켜줘! 비켜줘! 비켜! 바빠! <laughs> 바쁘다고 비키라고! 도사 나가! 아, 비켜! 들어가! 도사 들어가라고! 아니, 미친놈들! <laughs> 비켜! 비켜, 이 미친놈들아! 아, 저 새끼 일부러 저러네. 아, 미친 새끼들. <laughs> 아, 이거는 무빙을 합시다. 미친 새끼들. 아, 뭘 꼈어야, 도적으로. 한 마리 잡으면 되잖아. 아, 웃겨. <laughs> 아, 나 바쁘다고. 나 재야 된다고. 아니. 아, 이놈의 새끼 웃기네. 아, 전사로 사냥을, 백호참 갈기면 되잖아. 한 마리 길 막혔다고 꼈다고 안 잡고 있는 게 웃기잖아. 왜 저기 있냐고. 왜 저기서 도리도리 하고 있냐고. 어, 전사 왜 저기서 도리도리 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안 잡고. 아, 너무 웃기네. 독중이었죠? 어, 독중. 아, 미안. 니거 잡을 뻔했다, 야.
아니, 전사 왜 그 춤추고 있어, 안 잡고. 도리도리 하면서 잡으면 되잖아. <laughs> 빗자루. 어, 내가 이십육 분에 시작했지? 아, 비켜, 비켜. 비켜, 이 빡빡아. 쟤 왜 자꾸 왔다 갔다 그래요? <laughs> 아, 얘네들 뭐 하는 친구들이야. 아, 비켜봐. 여기서 뭐해, 얘는. 아, 빨리 가자, 그냥. 죽지 말고. 죽을 시간도 아깝다. 자, 여기까지. 여기까지. 여기까지면 내가 여기서 대충 이억이라 치고 천만 빼면 일억 전. 삼십 분에 일 점 구 먹었네요. 삼십 분에 일 점 구. 그러니까 사억까지는 된다. 사억까지는 된다. 근데 억까 아까 좀 당한 거랑 애들이 없으면은 사 점 오, 사 점 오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새벽에?